저는 지금 탑정호 출렁다리 위에 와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탑정호죠. 논산. 아주 여기가 출렁다리입니다. 출렁다리에 있는데 지금 출렁다리 한복판에 <laughs> 제가 서가 있습니다. 벌써 지금 20분째 서가 있어요. 왜 서가 있냐고요? 여기 바람이 꽤 불어요. 바람이 부는데 출렁출렁거립니다. 좀 무섭네요. <laughs> 다리가. 예? 아주, 이거 보십시오. 이거 진짜. 야, 멋지죠? <laughs> 왜 서가 있냐면은 지금 제가 지금 촬영 중에 있습니다. 지금 이 탑 꼭대기에 지금 구름이 막 지나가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그래서 제가 타임랩스를 걸어놨고 이 탑 위를 막 관통하는 구름이 지나가는 모습을 실시간으로 보여주기 위해서 지금 촬영 중인데, 이 타임랩스 한번 걸으려면은 한 30분, 1시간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야 뭐 한 20초, 30초를 건져요. 쉽지 않습니다. 이거 촬영하기가. 여러분, 저는 뭐 방송 생활하면서 뭐 이런 것도 뭐 하고 기다리고, 촬영은 좋은 그림을 잡기 위해서는 기다려야 돼요. 기다림의 미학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환경 스페셜 같은 경우에 동물들을 이렇게 촬영할 때 야간 촬영이라든지 어디 촬영할 때 그 어디 이렇게 촬영하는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면 동물이 오지 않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렇게 망을 씌운다든지 아니면 이렇게 하나의 빈집을 하나 해가지고 카메라를 고정으로 설치해 놓고 주구장창 기다려야 됩니다. 모니터 보면서 하염없이 기다려요. 이제 자연 다큐 하는 PD들 엄청 고생이 많습니다. 환경 스페셜 같은 경우에는 초죽음이죠. 거의 뭐 1년 동안 촬영하는데 그냥 가면 한 달씩 그렇게 죽 쉬고 있는 거예요. 기다려야 좋은 그림이 나옵니다. 기다리지 않고는 좋은 그림을 만들 수가 없죠. 저도 지금 이제 한 30분 더 기다려야 됩니다. 방송하기 힘드네요. <laughs> 34년 동안 방송을 하다 보니 이렇게 기다릴 줄도 압니다. 뭐 바쁜 사람들이야 뭐 후다닥 찍고 가고 이렇게 건성건성 찍고 이렇게 하면 좋은 그림은 없죠. 그냥 대충대충 찍고 그냥 하는 거죠. 네, 저는 이렇게 기다리고 여기서 또 뮤직비디오를 한 편을 찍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촬영하고 있는 겁니다.
출렁다리를 한번 건너고 반대편에 여기에 만남의 광장이 있어요. 여기에는 뭐 커피점도 있고 간단하게 또 요기를 할 수 있는 곳이 있네요. 보니까 잔치국수, 그 다음에 뭐 짜장면. 근데 지금 저는 잔치국수를 <laughs> 시켰습니다. 이게 맛있을 것 같아요. 아, 진짜 오래간만에 잔치국수 먹습니다. 저 보십시오. 잔치국수. 이야, 이 보십시오. 이야, 맛있을 것 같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보기에. 예? 가을 음악여행 왔어요. 충남지방으로. 부여하고 논산. 그래서 먼저 부여 가서 제가 촬영을 하나 했죠. 여러분 저 잘 아시는 그 부여에 백마강 테마파크가 있는데, 아, 맛있다. 어머니 맛있네요.
네, 많이 드세요.
<laughs> 가격이 얼마예요?
7,000원이요.
7,000원이랍니다. 7,000원.
착하죠?
그 착한 가격이네요. 7,000원. 요즘 짜장면 값하고 많이 올랐어요. 짬뽕 값하고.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전쟁 때문에 밀가루가 지금 막 폭등하지 않습니까? 가격이. 응? 부여에 가면은 백마강 테마파크가 있는데 거기에는 억새가, 은빛 억새가 완전히 막 대장관을 이루고 있습니다. 여러분 보통 억새 군락지 보면은 우리가 흔히 보면은 강원도 민둥산 그 정상에 보면은 억새가 쫙 펼쳐져 있어요.
찍어봤거든. 우리 아들이
저 가봤습니다. 그래서 한 2시간이나 밑에서 이제 걸어서 올라가가지고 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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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어가 올라가가지고 딱 보면은 너무 좋죠.
딱 이름 되게.
억새가 팍 펼쳐져 있으니까. 근데 사람이 <laughs> 완전히 올라간다고 힘이 들어가지고 설사 또 내려간다, 내려가는 또 걱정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그 정상에서 그렇게 오래 억새를 그렇게 구경할 수가 없습니다. 바로 올라갔다가 조금 쉬다가 바로 또 내려와야 되잖아요. 그런데 이 부여의 억새 군락지는 그냥 평지에 있어요. 간단하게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사진도 찍고 억새를 이렇게 볼 수가 있죠. 편하게 이제 가서 보는 거죠. 힘들게 올라가서 뻘뻘 해가지고 또 내려갈 걱정을 하니 부여의 군락지 테마공원에 있는 억새 군락지에 가면은 편안하게 한 1시간 정도 사진 찍고, 예? 촬영하고, 부여 백마강 테마파크 거기에 그 뭡니까, 그 저 전망대 구경도 하시고 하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이 오늘 첫 끼입니다. 첫 끼.
버섯 무가
오늘 논산에서 1박 하고
쌤이랑.
뭐 어차피 똥이도 아니 그거 뿌려준 거.
논산에 은빛 자연휴양림 가서 촬영을 했는데, 아, 거기가 완전히 유럽에 있는 스위스 알프스 지방의 어느 시골 마을, 거기에 온 기분이었습니다.
내가
너무나 좋습니다. 여러분 한번 논산에 오시면은 은빛 자연휴양림 꼭 가보십시오.
식사하세요. 음.
관람료가 없습니다. 여기 참 논산 지방에는 관람료가 별로 없네. 요 탑정호 출렁다리도 무료네요. 어디 가면은 입장료를 받아요. 어떤 데는. 근데 여기 출렁다리는 무료입니다. 무료 개방입니다. 주차장 시설도 잘 돼 있고, 주차장이 1, 2, 3, 4-1, 4-2 주차장. 이 주차장이 널찍하이.
편의점 냉장고 아니지.
요 탑정호 출렁다리는 주차장이 좋고요.
가다가 내일 또 먹으라.
논산 은빛 자연휴양림도 주차장이 잘 되어 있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그 주차를 하고 거기 올라가시면은 그 저수지가 있어요.
떡볶이를 못 먹겠어.
쫓겨난 저수지. 꼭 우리 일본에 가면은 큐슈 지방 가면은 일본에 유후인이 있지 않습니까? 그 유후인에 가면은 거기가 온천 시골 마을이거든요. 거기에 보면은 호수에 집 한 채가 이렇게 딸랑 있어요. 거기에 이제 따뜻한 물이 이제 밑에서 솟아오는 게 거기 호수가 따뜻한 물이라고 돼가지고 인기가 있는 거야. 그거하고 꼭 닮았어요. 이 은빛 자연휴양림이. 나는 꼭 일본의 그 유후인에 온 기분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뒤쪽에는, 그리고 그 저수지의 흰색 그 건물이 그 물빛에 이렇게 비쳐요. 반영이 된다고. 비쳐가지고 딱 보면은 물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물결이 해지지 않습니까? 그럼 건물이 찰랑찰랑 찰랑찰랑 가지고 같이 이제 비쳐가지고 두 개의 건물로 보이죠. 그걸 촬영했는데 너무나 이뻤습니다. 그거 한번 꼭 오셔가지고 그 한번 사진을 한번 남겨보십시오. 괜찮습니다. 그건 바로 그 뒤편에 메타스퀘어 길이 쫙 펼쳐져 있어요. 아주. 그래서 너무 호적하고 가을의 향기를 느낄 수 있는 자연휴양림이 아닌가 생각되면, 은행나무들이 쫙 옆에 그 호수까지 가는, 저수지까지 가는 길에 은행나무와 단풍나무가 이렇게 쫙 이렇게 펼쳐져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가을의 정취를 마지막 가을의 정취를, 올해 가을의 정취를 마지막으로 한번 느껴보시고, 오늘도 출렁다리, 이 탑정호 출렁다리를 건너면서 제가 촬영을 좀 했어요.
촬영했는데 지금 저 잔치국수, 응? 잔치국수, 이 잔치국수를 먹으면서 바깥에 제가 타임랩스를 걸어놨습니다.
드셨어요? 점심. 아, 이번 주에 차를 갖고 온대.
그 구름하고 그 다리하고 같이 걸쳐가지고 구름이 지나가는 모습을 찍기 위해서
차를 갖고 와서 실어가서 싹 버리려고. 아니, 트럭을 갖고 와서 실어가서 싹 버린대.
타임랩스를 걸어놨고 제가 지금 이거 잔치국수를 지금 먹고 있어요.
네. 이번 주에 하기로 했어요. 트럭을 빌려와야 되니까.
음?
죽기 전에 우리가 일을 해야 되니까.
네, 아니 트럭을 빌려온대요.
좋네요. 이렇게 저는 이제 1년에 한 세 번씩 이렇게 뮤직비디오 촬영하기 위해서, 찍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전국에 이거 좋은 그림이 있는데 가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여행을 합니다.
밖에다 싹 내버리려고. 예.
한 2박 3일 정도 가서 이제 모텔에서 편집을 하죠. 바로 편집해가지고 이제 바로 올리고 이러는데, 오늘은 이제 바로 이제 서울로 가야죠. 서울에서 이제 편집을 할 건데, 뭘 지금 음악을 뭘 깔을까 고민 중인데, 이 출렁다리에 그냥 출렁다리 그 여기 요 하나만 이렇게 이제 비디오를 만드는 거니까 좀 신나는 음악을 깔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아무래도 출렁다리를 걷는 출렁출렁하는 그림도 있고 이러하니, 에? 어떤 노래가 좋을까요? 음? 저는 지금까지 골피 방송은 유명한 가수들, 그리고 좀 뭐 노래 뭐 히트 치는, 히트 지금 막 나오는 노래를 깔지를 않아요. 왜냐면은 골피 방송의 창사 이념이 어려운 가수, 그 힘든 가수, 홍보하기 힘든 가수, 무명이지만은 아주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의 타이틀곡을 뮤직비디오로 만들지, 잘 나가는 가수들은 올리지 않습니다. 뭐 내가 안 올리도 올릴 사람도 많고, 그분들은 뭐 크게 뭐 내가 올린다고 해서 감사해 하지 않지 않습니까? 뭐 평행선 요즘 뭐 잘 나가는데 평행선 깔면 대박이죠. 여기 깔면은 뭐 조회수 엄청 나올 건데, 평행선, 응? 응? 깔면은 뭐 조회수 많이 나오죠. 내가 조회수하고 구독자 올리기 위해서 내가 이거 유튜브 방송 하는 거 아닙니다. 진짜 그야말로 재능 기부 채널이에요. 어렵고 힘든, 홍보하기 힘든 무명 가수이지만 가창력이 뛰어난 가수들 타이틀곡을 올려야 되는데, 어떤 곡을 올려야 될지 잘 생각이 나지 않네요. 하도 이제 많이 지금 한 거 많이 다 올렸기 때문에, 응? 뭘 올릴까요? <laughs> 응?
어머니 오늘 뮤직비디오 오면서 뮤직비디오 찍었는데 내가 무슨 노래를 깔았으면 좋겠습니까?
무슨 노래요?
무슨 노래를 깔았으면 좋겠냐고.
무슨 노래?
그 뮤직비디오에, 이 영상에.
뮤직비디오에 영상에
예, 예. 뭐 추천할 가수 있습니까?
저수지에 그 어울리는 가수 누굴까요?
<laughs> 모르죠? 예?
응?
노래 모르죠?
아니요, 노래는 많이 하는데요.
그냥 뭘 깔았으면 좋겠어?
그러니까요.
영상에.
저수지에, 그렇죠?
막상 그렇게 막상 생각이 안 나지? 어?
저수지에 어울리는 노래를
<laughs> 저수지. <laughs> 저수지. 아니, 꼭 저수지 안 올려도 돼.
그래도 이왕이면 물하고 관련된 논산에 유명한 가수가 누구요?
네? 아, 예. 논산에 유명한 가수가 누굽니까?
배일호 씨, 배일호 씨 있고요.
네, 너. 예? 아니, 아, 배일호 씨가 논산 출신입니까?
네네, 김세라나, 강부자 씨, 트로트 강부자.
아, 김세라나 씨도 이거 논산 출신입니까?
네, 영화배우 고수, 가수들만.
그 다음에 강부자 씨? 아니, 말고 가수들 중에.
그때 이제 내가 사신 거야.
혹시 논산 출신 유명한 가수 말고 좀 약간 좀 노래도 잘하고 좀 무명인지만은 좀 노래 잘하고 그런 가수는 아세요?
논산 누구?
모르죠? 알 턱이 없지?
네.
참 진짜 큰일이네. 아, 논산에 엄청난 가수들이 많을 건데 여기 있는 지금 우리 어머니들도 논산에서 활동하는 가수들을 모른다고 하잖아요.
맞아요.
아니, 논산에서 그렇게 행사 뛰어봤자 뭐 알 턱이 있냐고.
그러니까요.
아, 논산에 행사가 이래 많은데 뭐 그것을 맨날 뭐 해도 모르잖아 지금.
몰라요.
큰일 났네. 어떡하나.
배일호 씨밖에.
에? 배일호 씨 난 노래 깔기 싫어. 그 유명한 가수인데 내가 왜 노래를 깔아.
음. 음.
그죠? 아까 내가 그랬잖아.
예.
아, 논산에 무명 가수 좀 알리고 싶은 가수를 내가 지금 깔고
무명 가수가 많이 없어요.
싶는데도 뭐 추천할 가수가 없다고 하니 내가 이제 뭐야 깔지를 못하겠습니다. 만들지 못하겠고 제가 이거 잔치국수 먹고 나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어떤 가수의 노래를 깔아야 할지. 자, 여러분 오늘 골피방송 골피의 가을 음악여행 오늘 탑정호 출렁다리에서 만남의 광장에서 잔치국수를 먹으면서 전해드렸습니다. 여러분 안녕히 계십시오.